안녕하십니까. PSLab의 송인식입니다. 생산 중 문제 해결 방법론 SQC, 통계적 품질 관리죠. 제16강 관리도의 도입에서 프로세스 점검 담당자를 위한 지침 알리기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네, 요 관리도의 도입이라는 주제로 진행된 소주제 4가지가 있었고요. 그 최종 항목이 되겠습니다. 13강에서는 이제 관리도에 대해서 설명해 주기, 14강에서는 관리도 사용 시 이점 알리기, 15강에서는 프로세스 관리를 위한 일반 지침 알리기, 그리고 이번 16강의 소주제가 해당이 되겠습니다. 이것들 모두 이제 관리도를 도입할 때 꼭 미리 이제 실천해야 될 그런 활동들이 되겠습니다. 교재에는 관리도 편에 이제 171페이지부터 내용이 포함이 되어 있고요. 참고로 기존 시리즈 17권을 현재 그 Be the Solver 시리즈로 통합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문제 해결 전문가가 되라. 줄이면 이제 BTS, 요즘 뭐 BTS 크게 뜨고 있는데요. 네, 줄여서 BTS입니다. 개정판이 완료가 되면요. 개정판을 중심으로 해서 여러분 새로운 모습으로 또 인터넷 강의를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그 프로세스 점검 담당자라고 하는 것은 이제 기업마다 담당자의 이제 명칭이 다 틀리겠죠. 그래서 조금 일반적인 그런 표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주로 이제 기업에서는 이제 표집을 담당하거나 관리도를 작성하는 그런 담당자, 또는 설비 직접 그 운영하는 사람, 또는 그 지원하는 사람, 또는 설비를 이제 설정, 이제 셋업하는 담당자, 또는 품질 관련된 리더, 뭐 이런 분들이 여기서 얘기하는 이제 프로세스 점검 담당자에 해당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어떤 내용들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이제 알려줘야 된다는 얘기죠. 관리도를 도입하기 전에 일종의 사전학습이 되겠습니다. 어떤 내용들이나 좀 보면요. 아주 자세하게 그렇게 기술되어 있습니다. 우선 그 표집, 샘플링이죠. 편의가 없도록 하는 것을 이제 학습을 좀 시켜야 된다는 얘기죠. 편의가 없도록 하는 거다. 이건 생산 중에서 표본들을 이제 표집하는 뭐 이런 방식들을 얘기를 해요. 현재 생산 중에서 데이터를 실질적으로 이제 샘플링에 오는 거죠. 이런 것들도 이제 편의가 없는 방식이고, 또 적재되어 있다, 아이템들이 적재되어 있다 그러면 거기서 랜덤하게 무작위로 이렇게 표본을 이제 추출하는, 표집하는 이런 그 접근 방식이 이제 편의가 없는 표집이 되겠습니다. 또 프로세스 관리 양식이라고 명명되어 있는데요. 요것은 일종의 이제 표준입니다. 그래서 그 표집을 어떻게 하라라고 그렇게 기술된 표준에 포함되지 않은 방식은 하지 말라, 이런 얘기죠. 그러니까 표준에 대한 학습이 있어야 되고, 또 그 전에는 또 표준이라고 하는 것이 마련되어 있어야 되죠. 기업에 따라서는 표준이 조금 미흡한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표집 간격, 이제 이런 그 표준의 표집 간격 얼마마다 한 번씩 추출해야 되느냐, 이런 것들이 이제 명시되어 있는데, 예를 들어 30분 간격이다라고 했을 때 10시 정각, 뭐 10시 30분, 11시 이런 식으로 정확한 시점에서는 표집해서는 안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왜냐하면 이제 예측이 되기 때문에 거기에 맞춰서 이제 오퍼레이터가 작업할 수 있는 이런 편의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또 일단 그 표집이 되면 그 표본은 관리도에 그대로 이제 반영을 하는 거죠. 좋은 것만 또는 나쁜 것만 이렇게 이제 골라내는 것 자체도 하나의 편의가 되겠습니다. 또 돌출된 상태 또는 비정상적인 패턴 뭐 이런 것들이 관찰되면 프로세스 관리 양식 표준이라고 그랬죠. 그러니까 표준에 근거해서 이제 처리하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표준이 있어야 되고 그 표준에 대해서 어떤 내용이 있는지, 어떨 때 어떻게 행동해야 되는지를 학습을 시키라 이런 뜻입니다. 또 급박한 상황 이런 상황이면 표집 간격을 줄여요. 그러니까 짧은 짧은 시간에 추출한다는 건 이제 빈도가 높아지는 거죠. 그러니까 문제가 생겼다는 얘기는 그것을 찾아내기 위해서 안정화될 때까지는 계속 모니터링을 해야 되니까 그럴 경우는 이제 표집 간격을 줄이는 거죠. 이 경우 이제 표집된 모든 표본들은 버려서는 안 됩니다. 모두 타점을 합니다. 또 표집 방법은 필요시 갱신한다. 이건 표준이기 때문에 갱신이 이제 가능하지만 그 전까지는 규정을 철저히 지키는 이런 시도가 이제 필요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관리도를 직접 작성하는 것, 그 다음에 관리도상에 나타나는 여러 가지 이상 증상들, 뭐 이런 것들을 이제 표시를 해야 되는데 그에 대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일단 그 데이터를, 편의가 없는 데이터를 확보를 하면 관리도를 이제 바로 작성을 해야 되겠죠. 특히 이제 범위 계산에 오류가 없도록 한다. 그건 R 관리도 같은 경우는 이제 범위를 타점을 해 나가는데 맥시멈 최대값과 이제 최소값의 차이죠. 그런데 또 이 범위들의 전체 평균은 모 표준 편차를 추정하는데 아주 중요한 양이에요. 그리고 X바 관리도의 관리 한계를 또 결정하는데 중요한 영향을 주는 값이기 때문에 오류가 있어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오류를 줄이기 위해서 여러 가지 방식들을 이 교재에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건 교재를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휴먼 에러 같은 경우는 아주 이런 대표적인 경우, 즉 0.1276이나 0.1249 이와 같이 0.12가 계속 반복돼요. 똑같이. 이런 경우는 타점을 76이나 49로 그냥 표기를 해서 타점을 하는 거죠. 소수점이지만 반복되는 것을 이렇게 소수점 이하 4자짜리까지 관리를 한다 그러면 자꾸 오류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휴먼 에러나 이런 걸 얘기합니다. 입력할 때 이제 오류 이런 거죠. 그래서 이런 경우는 그냥 76, 49 이런 식으로 타점하도록 하는 것. 그 외에 이제 관련된 내용은 이제 교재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또 X bar 관리도하고 R 관리도의 Y축 척도를 이제 맞춰요. 통계 패키지 있으면 자동으로 맞춰지기 때문에 큰 무리가 없겠습니다. 현장에 가면은 이제 현업에 가면 공정에 이제 이렇게 차트를 큰 그림에 도화지 또는 그 켄트지에 작성을 해서 실질적으로 거기에 이제 이렇게 도트를 취해 나가는 뭐 이런 형식 같은 경우는 Y 관리도 Y축 같은 경우를 좀 맞추는 이런 시도가 좀 필요하겠죠. 요즘 뭐 전산화가 됐기 때문에 뭐 크게 고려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자, 관리도의 타점을 하는데 관리도 이탈 시 개선을 거쳐서 재표집하도록 규정하고 있으면 전과 후로 구분해 놓는다. 이제 개선이 되면 개선 전에 어떤 타점의 어떤 패턴하고 개선 후의 패턴이 달라진 것을 확인을 해야 되니까 그것들을 확인할 수 있도록 전후 모두를 표시를 해야 된다, 이런 뜻입니다. 또 점검 주기를 철저히 따르고 표본 추출의 주기에 연관되는 그런 사항이 되겠습니다. 또 날짜나 설비 넘버, 교대 뭐 이런 것들을 뭐 명확하게 이력 관리를 해야 되겠죠. 또 프로세스 관리 일반 지침에 따라 관리 한계를 벗어났거나 비정상 패턴들에는 X 표시한다. 이것은 뭐 분석해서 추적해서 그 원인 규명하고 그 다음에 개선하기 위해서는 이런 그 비정상 패턴들 이런 것들은 이제 표시를 좀 해야 되겠죠. 또 변경점을 관리도상에 표시하는 거, 이것은 이제 원인 규명을 위해서는 변경점 뭐가 바뀌었냐 이거죠. 새로운 lot가 유입됐거나 성분 비율이 바뀌었거나 담당자가 바뀌었거나 설비가 바뀌었거나 뭐 이런 사항들은 전부 이 원인 규명에 아주 중요한 요소들이기 때문에 반드시 이것을 관리도상에 같이 이제 표시한다는 얘기죠. 이런 부분들이 우리가 관리도를 그냥 관리하는 양식으로 보기보다는 문제 해결, 생산 중에 문제 해결 방식에 이용한다라는 그런 그 징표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관리도상에 관리 이탈이나 비정상 패턴들 이런 것을 표시하는 것뿐만 아니라 매번 그 변경점, 중요한 변경점을 같이 관리도 해 나가는 거죠. 그러면 그런 그 관리 이탈이라든가 또는 비정상적 패턴들 이런 것들이 나오는 시점 직전에 또는 이전에 어떤 변경점 때문에 이런 일이 발생했는지를 유추해낼 수 있거나 추적할 수가 있겠죠. 또 측정 위치, 측정기 사용법, 데이터 기록법, 측정 기준 뭐 이런 것들을 명확히 숙지한다. 그런데 이건 바로 우리가 얘기하는 측정 시스템 분석입니다. Measurement System Analysis죠. 자, 이 부분은 통계적인 어떤 접근이기 때문에 별도의 공간에서 뭐 설명이 필요한 부분이 되겠습니다.
또 조업 담당자, 이건 오퍼레이터죠. 오퍼레이터가 직접 관리도를 작성하는 게 이제 바람직하다는 얘기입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 오퍼레이터가 이제 보통 도구나 장치, 장비 이런 것들을 컨트롤하고 제어하고 또 관리하고 모니터링하고 뭐 이런 전반적인 업무를 담당하는데 관리도도 그 중에 하나란 얘기죠. 그래서 조업 담당자가 제품을 잘 만들기에 필요한 모든 조치 이런 거에도 관리도도 그 일환으로 이제 고려를 하는 것이 타당하다. 그래서 검사를 담당하나 별도의 이제 품질 담당, 통계 담당 이런 그 별도의 담당자가 관리도를 타점하고 관리할 수도 있지만 지속적 관리를 위해서는 그 포인트에서 일하고 있는 조업 담당자가 직접 이 일을 해주는 것이 이제 바람직하다, 이런 거죠. 그래서 뭐 재밌는 표현이 있습니다. 자동차 운전할 때 이게 눈이, 우리 사람 눈이 필요해서 어떤 시시각각 상황에 대응해서 운전을 하듯이 프로세스를 잘 관리하기 위해서는 관리도가 바로 사람의 눈에 비유될 수 있다. 뭐 이런 표현으로 관리도라는 것을 이해하게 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16강, 이제 13강에서 16강까지 네 번의 강의를 거쳐서 소주제를, 관리도 도입에 대한 소주제를 설명을 마쳤습니다. 자, 다음에는 17강에서는 이런 그 기본적인 관리도 작성 전에 해야 될 최종 마무리 업무 활동들에 대해서 설명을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고했습니다. 마치겠습니다.